엄마, 아빠, 일단은 이 장비를 다 받아.
뭐야? 이거 왜 주는 거야?
곧 있으면 알게 될 거야. 자, 아빠도 받아. 자, 지금부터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대결자는 아빠 대 타타타타타타 사우르입니다. 자, 대결 시작하겠습니다. 어, 타타타타 사우르.
근데 왜 안 맞아?
어,
뭐야, 왜 이렇게 약해?
너무 약하잖아. 자,
이상한데?
나 어지러워. 어, 쓰러질 것 같아.
어,
아, 어지럽구나, 이거.
자, 그 다음 대결은 엄마 대 둥둥둥둥둥 사우르입니다. 시작!
아, 얘 나 쫓아와, 진짜. <laughs> 야! 야, 야,
엄마 칼 들고 싸워야지. 엄마 죽겠다.
나 칼 없어?
여기, 여기.
살려줘! 아, 나 죽었어.
와, 엄마.
엄마의 패배! 다음 아빠가 싸우고 싶죠?
야, 왜 나한테 와, 갑자기. <laughs> 갑자기 나한테 와.
아, 나 죽었어.